오늘은 오늘은 새우 조개 떡볶이를 만들어 볼 거예요.
음.
저번에 갔던 오뎅 식당에서 선한 비법 육수를 샀었거든요.
음.
자, 이제 이걸로 만들 수 있는 요리를 알려드릴게요. 일단 저 동그라고 비타민처럼 생긴 게 있거든요. 이걸 한번 넣어줘요. 그럼 이제 천천히.
와.
자, 이제 떡을 넣을게요. 천천히, 위험하니까 꼭 보호자랑 같이 하세요.
<laughs>
아, 무서워. 귀여워. 또 조금 나왔다. 이러면 됐나?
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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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조개 투하!
조개 투하!
살살살살.
자, 꼭 부모님과 같이 하세요. 저처럼 뒤일 수 있습니다. 아, 무서워.
<laughs> 새우 투하.
새우도 천천히, 대파도 같이.
양념 투하.
양념인데 일단 양념을 만드는 걸 알려드릴게요. 자, 그냥 굴소스. 일단 굴소스 한 숟가락 반 정도 넣으시면 되고요. 다진 마늘도 한 숟가락 절반, 그리고 초고추장은 한 숟가락, 그리고 한 숟가락 반을 좀 더 넣으셔야 돼요. 그리고 이제 참기름 한 숟갈.
오케이, 투하.
이제 뚜껑을 닫을게요.
보글보글 어떻게 끓나 보자.
볼까요? 근데 일단 연기가 우리 쪽으로 안 가게 반대쪽으로 열어주세요.
<laughs> 잘 안 보여요. 와, 이거 너무 맛있겠는데? 새우와 조개가 듬뿍 든 해물 떡볶이. 내려놔, 내려놔. 먹어볼까?
그래, 일단 전원을 끄자.
보글보글보글. 응?
또, 또, 또 계세요? <laughs> 떡볶이 어딨어? 떡볶이 어딨어? 뜨겁다. 조심해.
해물 떡볶이 맛 어때요? 맛있죠? 맛있죠? 해연 맛있나요? 맛있죠? <laughs> 에잇. 조개로 탑을 쌓는 건이.
먹고 나 먹고.
싹 다 비웠어요. <laughs> 엄청나게 많이 먹었어요.
아니, 엄마 한 개, 두 개.
오빠죠, 오빠죠. 오빠는 조개돌이.